안녕하세요, 곤두박질입니다. 디아블로 포 시즌투 피해 시즌. 시즌의 이름과 걸맞지 않게 야만용사들에게 이번 시즌은 둔탁한 둔기가 핫한데요. 바로 제압 때문인데요. 한방 한방이 엄청난 데미지, 시원시원한 사냥이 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 시즌 초반에는 버프를 많이 받은 지각변동 빌드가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끌었죠. 요즘은 선조의 망치가 최고의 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는 이전 시즌에 소용돌이밖에 안 해봐서 둘 다 시즌투에 처음 사용해봤는데요. 팔십 레벨까지는 지각변동을 사용했고 팔십 레벨 이후부터는 선조의 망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각변동과 선조의 망치, 과연 어떤 빌드를 쓰는 게 이득일까요? 경험을 토대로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두 빌드 모두 주무기를 양손 둔기를 사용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둘 다 필수적으로 확정 제압이 많으면 많을수록 편해지는 빌드입니다. 그래서 대지 격퇴자의 위상, 뼈파괴자, 지배문양, 추방된 군주의 목걸이가 있으면 사냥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타격 범위는 지각변동이 전방 역삼각형의 넓은 범위를 타격하고 약간 원거리 공격의 느낌을 주는 타격 속도는 상대적으로 느립니다. 스택을 여섯 개 모았다가 제압으로 한 번에 꽝 터트리는 원기옥 스타일이기 때문입니다. 지각변동의 제압 데미지는 엄청 강합니다. 하지만 한 방입니다. 나머지 딜은 기대하기가 힘듭니다. 지각변동은 일반 난이도 혹은 악몽 난이도까지는 사용하기 쉽고 고행 단계에서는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핵심 스킬을 가끔 사용하니까 분노 소모가 많지 않아서 초반 분노 수급이 모자라도 활용이 좋은 빌드라고 생각됩니다. 일반 및 악몽까지는 몹 체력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혈마법과 함께 쓰면 제압이 터지지 않아도 사양이 가능합니다. 지각변동 스킬이 시전 즉시 나가는 게 아니고 빗자루로 쓸어버리는 듯한 모션을 취한 후 충격파가 나가기 때문에 생각보다 느립니다. 그래서 모션이 느리기 때문에 지각변동 끝자락에 아니면 지각변동 범위 안에 있던 몹들이 이동을 하면서 빗나가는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데미지를 넣기가 어렵습니다. 스택을 육까지 만들어야 하고 거기에 딱 맞게 제압을 맞게 써야 되기 때문에 기본 기술로 또 분노를 채우다가 확정 제압이 나가버리는 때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가 있죠. 진짜 힘을 발휘하려면 지옥의 망치라는 고유 아이템을 착용해줘야 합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나옵니다. 참고로 저도 얻지 못했죠. 보스를 잡을 때 첫 타로 최대한 피를 빼고 난 후에 승부를 봐야 합니다. 그 이후에는 진흙탕 싸움이죠. 선조의 망치는 플레이어 바로 앞부분을 내려쳐서 원형의 충격파를 주는 근접 공격의 형태입니다. 짧게 꽝꽝꽝 치면서 두더지 잡기 하듯 빠르게 쳐나갑니다. 그래서 경쾌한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선조의 망치는 한방딜은 상대적으로 지각변동보다 약하지만 스킬을 자주자주 쓸 수 있어서 데미지의 총량은 더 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반 및 악몽 단계에서 쓰기보다는 아이템이 갖춰진 고행 단계에서 쓰기가 더 쉽습니다. 자원관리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또 최대의 분노도 중요합니다. 분노 최대치가 높아야 데미지가 강력해지기 때문입니다. 선조의 망치는 즉시 시전되고 공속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공속을 맞추면 시원시원한 빠른 사냥이 가능합니다. 빠른 공속에 핵심 기술을 난사하기 때문에 분노 수급이 맞춰줘야 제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분노 수급이 받쳐주지 않는다면 선조의 망치보다 평타를 더 많이 쳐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지각변동 빌드처럼 확정 제압에 목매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선조의 망치를 계속 쳐주다 보면 뻥뻥 터지고 그러다 보면 다 죽습니다. 시즌투 야만용사의 최종 빌드라고 봐도 무방할 빌드입니다. 간단하게 야만용사 대표 제압 빌드를 비교해봤는데요. 한방 한방이 소중한 제압 빌드. 저도 시청자님들 한 분 한 분이 너무 소중합니다. 구독자가 되어주신다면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제 제 경험에서 우러난 야만용사 제압 빌드 선택을 살펴보겠습니다. 야만용사의 시작 빌드는 지각 변동이 낫습니다. 왜냐면 분노 소모에 대해 상대적으로 자유롭기 때문인데요. 자주 공격하는 스킬이 아니기 때문에 분노 수급이 아주 쉽습니다. 일반과 악몽처럼 몹들의 체력이 낮은 상태에서는 까다롭게 제압을 챙기지 않아도 대지격퇴자의 위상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한방 사냥이 가능합니다. 초반에 쓰기 좋은 흡혈귀의 힘과 연계가 또 좋습니다. 혈마법으로 일반 몹들 싹 죽이고 탈퇴로 스택을 쌓은 후 지각변동 스킬로 마무리. 거기에 제압까지 터진다면 정말 어마어마하죠. 모든 몹들을 한 방에 죽일 수 있습니다. 단 일반과 악몽에서요. 고행에 진입하면 생각보다 김 빠진 듯한 지각변동 데미지에 실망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압발동 스탯 계산하기도 어렵고 상태창에 워낙 이것저것 떠있다 보니까 보기가 어렵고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막 썼는데 제압 잘 안 터집니다. 그래서 확정 제압을 터트리려면 공격을 제한해야 합니다. 한방 제압 딜을 위해서. 그래서 결정적인 단점이 생겨요. 사냥이 느리고 답답해집니다. 고행에서 구상번개 원소술사와 선망의 야만이 지옥물결에서 일반 정예몹 쓸고 다니는 거 보고 있으면 그 사이에서 지각변동으로 몹 잡으려고 하다 보면 이미 다 죽어 있어요. 씁쓸해집니다. 선조의 망치 빌드는 솔직히 너무 좋아서 거의 야만용사 빌드 중에 에스에스에스 최종 빌드로 보는 상황입니다. 사냥을 하다 보면 마치 두더지 잡기 게임, 몹들을 다 찌부시켜버리는 그런 느낌 참 좋습니다. 선조의 망치를 사용하다 보니 적당히 해도 딜이 쭉쭉 잘 나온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느 순간 되면 아무렇게나 막 함성 쓰고 달려들어서 선조의 망치만 꼽아도 다 죽어 있습니다. 한 방에 안 죽으면 바로 두 방 치고 또 세 방 치면 되니까 스킬 활용에 부담도 적습니다. 분노가 있으면 스킬 쿨이 없으니까 계속 치면 됩니다. 그래서 분노 수급이 아주 중요하죠. 분노를 많이 쓰는 것 정도가 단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망은 분노 소모량 감소가 잘 갖춰져 있거나 담대한 족장의 반지와 울려 퍼지는 분노의 반지를 맞추고 나서 고행 진입할 때 한 칠십 렙쯤 돼서 선조의 망치 빌드로 갈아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전에는 지각변동 빌드처럼 답답할 수 있어요. 저는 아직 듀리엘이 주는 오버 아이템을 한 개도 못 찾지만 그래도 악몽 던전 칠십 단계에서 팔십 단계 빠르게 돌아지고 있고요. 선조의 망치 빌드는 이것저것 아이템이 갖춰지면 엄청 빠르고 강해지지만 그냥 써도 엄청 강합니다. 너무 선조의 망치만 좋다고 한 것 같은데 제가 써본 바로는 그렇습니다. 지각변동 하다가 선조의 망치 빌드로 갈 수는 있지만 선조의 망치 하다가 지각변동 빌드로는 못 갈 것 같습니다. 야만용사 백 렙까지 육성하면서 느낀 대로 적어봤습니다. 저와 또 다른 생각이 있으시거나 공감하신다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